자, be동사 부정문, 의문문 한번 해보자. 음. 자, 우리 크게 동사에는 세 가지 종류의 동사가 있는데 우리 오늘 지난 시간에 배운 be동사, 그리고 뒤에 배울 조동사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일반 동사라는 게 있어. 이 세 가지 동사 중에 오늘은 be동사 지난 시간에 배웠고 be동사가 사용된 문장에서 부정문이 있고 의문문이 있지. 예를 들어서 어, 여기 문장을 하나 보자. I am a teacher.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보자. 나는 선생님이다. 이 문장에서 이걸 부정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 나는 선생님이 아니다 하는 거. 부정하는 거지. 그걸 부정문이라 그러지. 부정문 만들 때는 요 be동사 있지. be동사가 am, are, is 뭐 이런 것들이 있지. be동사 뒤에다가 not만 붙여버리면 나는 선생님이 아니다 라고 해서 be동사의 부정문이 되는 거야. 의문문은 뭐냐면 자, I am a teacher라는 문장, 나는 선생님이다를 의문문으로 하고 싶으면 내가 선생님이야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 그럴 때는 여기 주어랑 이 be동사랑 서로 자리를 바꾸면 돼. 그래서 am이 먼저 나오고 am I a teacher 하고 중요한 게 의문문이니까 물음표가 꼭 들어가 줘야 돼. 주어랑 동사 자리만 바꿔버리면 의문문이 돼버려. 간단하지? 끝이야. 이거밖에 없어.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또 너는 키가 크다. You are tall 이라면 너는 키가 크지 않다 이래버리면 you are not tall 이렇게 되지? 그 다음 he is in the room 하면 그는 방에 있다. 부정문 하면 he is not in the room 이래서 그는 방에 있지 않다. 그렇게 되겠네. 두 번째 거 be동사 플러스 not을 줄여 쓰는 표현이 있네. Are 플러스 not. 그래서 자, 줄여 쓰는 거 보자. 자, are 플러스 not 해버리면 하나 줄여서 aren't 이렇게 되지. 그 다음 is랑 not을 줄여서 isn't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것도 음, 기억해 놓자. be동사 의문문 여기까지도 다 됐지. 음. 근데 여기서 어, be동사 의문문에서 물어볼 거 아니야. 내가 선생님이야, 뭐 내가 학생이야 라고 물어본 다음에 대답을 하는 게 또 뭐 알아보자. 대답하는 표현이. 어, is he in the first grade에서 is he in the first grade?
물어보네. 그럼 그가 first grade야, 일 학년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럼 맞으면은 yes. 일단 맞으면 yes 해야 되겠지. Yes 하고 그가니까 주어는 그대로 와야지. Yes, he is로 답변을 하고 아니면 no 하고 he isn't 이렇게 답변하는 거야. 너 학생이야? Are you a student? 맞으면 yes. 내가 학생인 거잖아. Yes, I am. 아니면 no, I am not. 이렇게 am not은 줄여 쓰는 게 줄여 쓰지를 않아요. 되겠지? 간단하지? 자, 스피드하게 사십이 쪽까지 풀어봅시다. 사십이 쪽까지 풀고 일단 멈춰놓고 문제 먼저 푸세요. 시작. 음. 녹화가 잘 되고 있구나. 자, 삼십구 쪽 한번 풀이보자. 삼십구 쪽에. 자, 긍정문을 부정문으로 맞게 바꾼 거는 동그라미, 틀리게 바꾼 거는 X 아래. 자, 긍정문을 부정문으로 바꿀 때 be동사가 사용되면 뭐? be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바로 부정문이 되지. I am thirteen years old. 나는 열세 살이다 이 말이지. 근데 아닐 때 I am not thirteen years old 에서 마치 이거는 이번에 you are funny. You not are funny 하면 안 되지. 왜? You are not funny 해야지. be동사 are 뒤에 not이 있어야 돼. 삼 번 그는 he is from 부산. 그는 부산 출신이다. 부정문 he isn't from 부산. is not을 isn't로 줄여놨네. 삼 번에 맞는 문장. 사 번에 my dog is cute. 내, 나의 개는 귀엽다. 부정문으로 my dog isn't cute 해서 맞네. 그 다음 they are lucky. 그들은 운이 좋다. They are lucky not 하면 안 되지. They are not lucky 해야 되네. 오 번은 틀렸네. 육 번에 it is a horror movie 해서 그것은 공포 영화이다. 부정문 it not is 틀렸지. It is not 해야 되겠네. 칠 번에 today is Wednesday. Wednesday 무슨 요일이야? 수요일이지. 오늘은 수요일이다. 부정문 today isn't Wednesday. 오늘은 수요일이 아니라 오늘은 보자. 오늘은 금요일이네. 불금이네.
그 다음 팔 번에 This scarf 어, is expensive 해서 뭐 이 스카프는 비싸다 이거네. 부정문은 this scarf not is가 아니지. Is not 해야 되네. X. 너무 쉽다. You are strong. 너는 힘이 세다. 너는 강하다. 이 말이네. 부정은 you are not strong 해서 you aren't strong. 동그라미. 십 번에 보자. 어, 저것들이 뭐 연필들이냐라고 물어봐야 되네. 그러면은 is가 아니라 are 해야 되네. No, 아니다. They aren't 까지. 십일 번에 Are they new? 해야 되지. 왜? 신발들이 여러 개잖아. 그래서 어, 새 거 맞네. 누가 봐도 새 거지. Yes, they are 하고 십이 번에 Is he a farmer? 그가 농부니라고 물어봤어. 그건 농부 아니잖아. No, he isn't의 동그라미. 그 다음 어휴, 복잡하지. 그것은 뜨겁지 않다 하면 it 일단 먼저 가야 되지. It, it 뭐뭐 하지 않다 부정문 들어가야 되네. He, it uh, isn't hot 하면 되겠고 십사 번 그는 키가 크지 않다. He is not tall 이렇게 들어가고 그들은 음악가가 아니다. They are not musicians. 그 다음 너는 혼자니? 자, 의문문이 나왔네. 어, are you alone? 하면 되겠고 그녀는 약하니? Is she weak? 하면 되겠네. Is she weak? 그 다음 나는 게으르지 않다. I am not lazy. Lazy라는 좀 단어가 게으른이라는 뜻이야. 십구 번 설탕은 너의 건강에 좋니? 알맞은 be동사 찾아야 되지. Sugar가 주어니까 설탕이 주어져야. 어, 설탕을 그것은 너의 건강에 좋니? it으로 바꿀 수가 있지. It, she나 he나 it 삼 인칭 단수니까 be동사 is가 사용돼야 되지. 그 다음 잭슨과 메리. 자, 주어가 두 명이지. 복수기 때문에 are not 해야 되네. 줄여서 aren't. 너는 유명하니? Are you famous? 하면 되고 이십이 번에 The sun is not 또는 isn't a planet 해서 planet 하면은 행성. 나는 예술가가 아니다. I'm not an artist. 우린 바쁘지 않다. We are not busy. 그 다음 이십오 번에 Is the white dog theirs? Is. 이십육 번에 aren't가 아니라 어떻게 바꿔야 돼? Isn't로 바꿔야 되지. 그녀의 인형은 의자에 있지 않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 의자 위에 있지 않다. Is you tired가 아니라 뭐 Are you tired? 너 피곤하니? 이 말이고 Your homework, 너의 숙제는 is not difficult, 어렵지 않다. 그 다음 나의 삼촌은 is not a science teacher 해서 내 삼촌은 과학 선생님이 아니다. 그 다음 is she from Germany? 그녀가 독일 출신이야. 그 다음 is this hat yours? 이 모자 네 거니? 그 다음 we are not in Seoul 해야 되네. 우리는 서울에 있지 않다. 그 다음 are they bakers? 그들은 굽는 사람들이야 이 말이네. 굽는 사람들이 뭐 제빵사들이니 이 말이네. 부정문 I am a singer. 나는 가수다. 부정하면 뭐 I am not a singer 하면 되네. 그 다음 those tomatoes are cheap.
저 토마토들은 싸다 이 말을 의문문으로 하려면 저 토마토들이 싸니 이 말이어야 되지. 주어랑 동사 자리만 바꾸면 되겠네. 동사 be동사 are가 맨 앞에 와서 Are those tomatoes cheap? 하면 되겠네. 부정문. Her aunt is a dentist. 그녀의 이모는 치과 의사다. 이걸 부정하네. Her aunt is not a dentist 해야 되고, 그 다음 That elephant is big 하면 뭐 저 코끼리는 크다 이 말을 부정하면 That elephant is not big 해야 되네. 그 다음 You are shy. 너는 부끄럽다 이 말을 너 부끄럽니? 물어보면 Are you shy? 하면 되네. 그 다음 They are models. 그들은 모델들이다. 물어볼라 어, 부정하려면 They are not models. 그 다음 Sunflowers are yellow. 뭐 해바라기는 노랗다 이 말을 물어보려면 해바라기는 노랗니? 주어 동사 자리 바꾸자. Are sunflowers yellow? 하면 되겠네. 간단하지? 그 다음 일 번에 치과 의사네 dentist, 이 번에 행성 planet, 삼 번에 숫자네 number, 사 번 해바라기 아까 했지 sunflower, 오 번에 현명한 사람 wise person, lazy는 아까 게으른 의미였지. 같은 반 same class, sad class 하면은 어, 슬픈 반이네. 칠 번에 큰 나라 a big country 하면 되고 child는 아이라는 뜻이야. 공포영화 a horror movie 해야 되겠고 구 번에 재미있는 이야기 a funny story, 팔 번에 honest는 정직한이라는 뜻이야. 적어놓자, 모르면. 그 다음 구 번에 fresh 하면은 신선한 이런 말. 십 번에 그는 일 학년이니 grade 쓰면 된다. 싸니 하면은 십일 번에 cheap, 십이 번에 음악가 musicians, 그는 유명하다 famous, 용감한 적어보자. 십사 번에 brave. 어, 이게 뚜껑을 안 닫아 놓으니까 이게 이래 되네. 제빵사 baker, 부끄러운 shy, 농부 farmer, 십팔 번 운동장 playground. 여기까지. 간단하지? 응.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일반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자. 또 일반 동사 배우고 일반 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 한번 만드는 법 배워보자. 수고했어. 여기까지.